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갑자기 카메라를 켰지요. 그 이유는요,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질문 주셨던 제품들을 영상으로 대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저희 구독자분들이 참 저랑 비슷한 성향이신가 봐요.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댓글로는 잘 안 남기시는데 디엠으로 굉장히 많이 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질문들이 겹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댓글들 그리고 디엠에 많이 왔던 좀 많이 겹치는 질문들 모아가지고 지금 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구독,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저의 옷방에 처음 오시죠? 굉장히 지저분한 <laughs> 보지 마시고요. 제가 방바닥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온 것이거든요. 최근 들어서 가장 질문 많았던 거, 제가 브이로그 내내 이거를 입고 있었나 봐요. 진짜 질문이 너무 많이 와. 또로리. 이것은 젤라또피케 잠옷입니다. 여러분, 이거 잠옷이에요. 이거 가디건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도대체 여기 브랜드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젤라또피케라는 일본 브랜드 잠옷 브랜드예요. 수면 잠옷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요. 이 보들보들한 촉감이 한번 입으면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재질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보통 여기는 세트로 팔거든요. 세트로 구입하셔야 돼요. 자, 제가 목록을 적어왔지요. 두 번째 질문. 언니 안경 어디 거예요? 가비님, 도대체 안경 어디 건가요? 가시죠. 아, 이놈의 앞머리 제가 이번에 미용실을 갔다 왔거든요. 너무 지저분해. 미쳐버리겠어. 어떻게 수습 불가네요. 두 번째로 요것입니다. 이것도 제가 브이로그 찍을 때, 일할 때 이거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다 저한테 어울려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 안경은 저의 최애 안경입니다. 이거는 제가 집 앞에서 우연히 구매를 하게 된 안경이에요. 그 안경집이 예쁜 게 하나 생겼길래 남편 끌고 들어가서 뭐라도 사보자 해가지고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을 구매를 한 거고요. 이 안경을 너무 잘 써가지고 사실 이 안경도 또 구입을 했었거든요. 이거는 또 다른 데 가가지고 또 좋은 걸로다가 구매를 했었는데 이것도 잘 어울리죠? 그런데 사실 이거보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해 주시는 이 안경이 손이 잘 가요. 이게 로우로우라는 브랜드의 안경이에요. 제가 찾아보니까 국내 브랜드더라고요. 그리고 이 안경이 진짜 가볍거든요, 여러분. 깃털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여기 콧잔등이 눌리거나 막 귀 눌리고 막 이런 거에 막 두통이 오는 되게 예민한 사람인데 이거 쓰면은 너무 편안하게 하루 종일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브랜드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일단 생긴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이천십육 년도에 생긴 브랜드이고요. 가장 가벼운 것 중에 가장 강한 베타 티타늄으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세상에서 두 번째로 가벼운 오 그램짜리 안경을 만든다는 설명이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세상에서 두 번째로 가벼운, 첫 번째로 가벼운 안경도 있다는 뜻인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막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별로인 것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추천을 별로 안 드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추천이에요. 왜냐면 정말 가볍고 너무 잘 써지는 안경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로우로우 안경입니다. 그럼 세 번째 질문으로 가볼까요?
대부분이 다 브이로그를 보시고 궁금해해 주시는 것 같아요. 패딩입니다. 뚜룬 숏패딩이에요. 이건 막 유행을 타는 핏도 아니고 정말 무난하게 잘 입을 수 있는 블랙 숏패딩이거든요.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아울렛 가가지고 구매한 제품이고요. 브랜드가 시스템입니다. 여기 그냥 round neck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원래는 요 모자가 달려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단추로 다 되어 있고 민트 배색으로 이렇게 후드도 뒤집어 쓰고 다닐 수 있게끔 나온 제품인데요. 이거를 쓰고 다니다 보니까 좀 지겨워져서 뗐는데 지금 보니까 또 예쁘네요. 다시 붙여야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편안하게 가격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패딩치고 한 아울렛에서 사서 그런가? 한 이십만 원? 그렇게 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모델명 알려드려요, 여러분. 모델명은 요건가 뭣인데? 아, 근데 이거 좀 오래된 거여가지고 아직까지 있는지 모르겠네요. 요것입니다. 그 다음은 목걸이인데요. 요것은 제가 많이 파인 옷 입었을 때 하는 목걸이이긴 해요. 그런데 막 엄청 자주 쓰는 제품은 아니고 정말 가끔씩 무드에 어울릴 때 썼던 제품이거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블랙 초커 목걸이이고 브랜드는 카인다 베이비. 요것도 진짜 가볍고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요것입니다. 이렇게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사실 여기까지도 내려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딱 목에 맞게 요 정도 여유 있게 했을 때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무조건 파인 거랑 같이 입어야 예쁩니다, 얘는. 얘는 가격이 어느 정도였냐면요, 삼만 원이 살짝 안 됐어요. 한 이만 칠천 원 됐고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아 이것도 진짜 얘는 최근뿐만이 아니라 정말 이 년 동안 자주 왔던 질문인데요. 언니 입술 뭐예요? 지금 바른 립 정보 알려주세요. 바로 요것입니다. 맥의 매직 차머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봄, 여름에 바르지는 않고요. 딱 지금 날씨, 가을부터 겨울까지 잘 바르는 제품인데요. 지금 옷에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요런 컬러거든요. 짙은 컬러의 립이고 요걸 바르면 퇴폐미가 느껴지는, 그리고 이게 되게 코트랑 잘 어울리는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한 색깔 코트 입을 때 이거 같이 바르고, 사실 코트는 무슨 색깔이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잘 바르고 다닙니다. 발라볼게요. 요런 컬러예요. 진짜 쥐잡아먹은 컬러죠. 근데 이게 시뻘건 색깔이 아니라 약간 톤 다운된 컬러여가지고 좀 사람이 더 분위기 있어 보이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옷보다는 좀 차분한 옷으로 입었을 때 포인트가 확 되는 그런 컬러입니다. 사실 요거는 쿨 톤 컬러인데 웜 톤 분들도 이거 잘 쓰시더라고요. 좀 공용으로 가능한 컬러? 지금 너무 막 발라가지고 이상하죠? 마음에 안 드네. 그 다음도 옷이네요. 이거는 옷을 좀 갈아입고 와보도록 할게요.
옷을 갈아입고 왔고요. 이거는 저희가 신발장으로 가보도록 하지요. 따란. 그 다음으로 정말 문의가 많았던 옷입니다. 바로 조끼인데요. 아이보리 컬러의 조끼예요. 이거 제품은 나띵 리튼이라는 브랜드고 제가 이거를 이십구 센티미터인지 더블유 컨셉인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하나쯤 있으면 정말 좋은 게요. 지금 제가 긴팔 면티를 입었는데 이런 면티에다가 편안하게 입잖아요. 그러면은 좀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요런 면티에다가 하나 걸쳐주면 좀 괜찮아. 그리고 반팔 티셔츠에도 진짜 끝장나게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그냥 목폴라 좀 얇은 거 있어요. 후들후들한 목폴라에다가 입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제가 지금 추리닝 바지를 입었잖아요. 집 앞에는 정말 이렇게 편안하게 나가는데 이런 추리닝 바지에도 조끼 같은 거 같이 걸쳐주면 정말 잘 어울려요. 편한데 괜찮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잘 물어보셨어요. 나띵 리튼 제품입니다. 그 다음은요, 막스마라 마담 코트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 코트를 샀는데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추천하는 코트예요. 실제로도 제가 입는 막스마라 코트들 중에서 가장 손이 잘 가는 한겨울 코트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 것들이 다 사이즈 그리고 무게 이런 것들이에요. 이 마담 코트는요 여러분 무거워요. 엄청 무거워요. 왜냐면 얘는 한겨울 코트거든요. 영하 막 십오 도는 안 됩니다. 패딩 입으세요. 그런데 뭐 한 영하 오 도? 이때까지도 저는 막 안에 좀 두꺼운 거 입고 하면 괜찮더라고요. 엄청 두껍고 이번 겨울 열 번을 나가면 한 여덟 번은 얘 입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다른 코트 안 입고 얘만 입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그냥 사세요. 제가 지금 추리닝 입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 마담 코트의 정말 장점이 추리닝 입고 그냥 이렇게 걸쳐도 괜찮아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줄근하게 입어도 얘 하나 걸쳐주면 뭔가 끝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목도리는 두르셔야 돼요. 만능 코트의 느낌이 있고요. 제가 집에 있는 막스마라 코트 같은 경우는 카라가 너무 긴 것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입을 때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요거는 딱 정말 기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휙휙 입을 수도 있고 또 오버핏으로 나왔는데 이 오버핏이 유행 타는 오버핏이 아니라 기본 오버핏이에요. 그래서 언제 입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안에 두꺼운 걸 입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거 사이즈는 뭘 하시면 되냐면요. 제 키가 백육십, 그리고 옷 사이즈는 딱 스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딱 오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정 오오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요 이탈리아 사이즈로 삼십육 사이즈고요. 프랑스 사이즈로 삼십사 사이즈예요. 정핏이에요, 그게. 스몰이 입는 딱 정핏이 삼십육인데 이탈리아. 그냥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정핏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 키가 백육십오, 육, 칠, 팔, 구십 그러면 한 사이즈 up하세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사이즈 up해도 충분히 괜찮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크게만 안 입으시면 얘는 매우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냥 정 사이즈 하세요. 소매도 그냥 딱이에요. 그 다음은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플랫폼 울트라미니 어그입니다. 얘가 이번 겨울에 진짜 히트를 쳤나봐요, 여러분. 제가 어그 리뷰를 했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올해 정말 잘 산 템이거든요. 얘도 맨발로. <laughs> 올 겨울을 나게 해준 아이템이고요. 그 신을수록 편한 것 같아요. 무게감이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이백삼십 신는 사람이고요. 얘가 미국 사이즈로 육, 그러니까 정말 딱 정 이백삼십 사이즈예요. 그런데 이 발가락이 발가락이 여기 있거든요, 여러분. 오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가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엄청 두꺼운 양말을 신고도 들어가서도 편안합니다. 정 사이즈 사시면 되고요. 그런데 삼십, 사십 이렇게 영 단위로 안 떨어지고 오 단위로 떨어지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삼십오 신는데 뭐가 좋을까요? 하시는 분들은 up하세요. 삼십 신는 사람들한테 여유있게 나온 거지 삼십오는 발가락이 닿을 거거든요. 내 발이 오 단위다? 한 사이즈 up하십시오. 아, 그리고 제 발의 특이점은 없습니다. 딱히 발볼이 엄청 넓은 것도 아니고 엄청 좁은 것도 아니고 그냥 정말 평균. 적당한 한국인의 발볼 넓이에 사이즈가 정확하게 이백삼십인 발입니다. 마지막 질문. 요즘 쓰는 선크림 어떤 거 쓰시나요? 제가 선크림 진짜 많잖아요, 여러분. 요즘에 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수영 다닐 때 가지고 다니는 필수템 파우치예요. 얼굴에 바르는 것들. 요즘 가지고 다니는 선크림입니다. 또로리. 이름은 그냥 편안하게 저는 달바 톤업 선크림이라고 부르는데 정식 명칭은요, 여러분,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퍼플입니다. 이게 바로 신제품으로 출시되었다 아닙니까? 제가 여러분 정말 뻥 안 치고 달바 선크림은 두 통을 비워냈어요. 그리고 지금 여태 쓰는 게 요거 그냥 일반. 일반은 정말 촉촉하게 겨울에, 아 그냥 이거는 여름에 써도 좋아. 이건 여름에 진짜 써도 좋은 게요, 수분크림 제형이거든요. 이게 지금 일반이에요. 에센스 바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거 일반도 좋고 이게 핑크 컬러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이 퍼플 컬러가 나왔습니다. 퍼플 컬러가 되게 매력있더라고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요, 핑크 컬러는 약간 뭔가 바르고 나면 좀 생기가 도는 느낌? 근데 이 퍼플 컬러는요, 내가 약간 페일하게 화사해져요. 핑크 컬러는 노란기를 물론 잡아주기는 하는데 예쁜 찬란한 피부막 이런 느낌이라면 퍼플 컬러는 지금 이 매직 차머처럼 그냥 얼굴이 되게 페일한 느낌을 잘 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 요즘에 이거 진짜 잘 애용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요, 그냥 딱. <laughs> 제가 이거를 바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씻고 올게요. 씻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쌀알만큼 짜서 한 겹씩 레이어해서 바르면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요만큼만 짜요. 이걸로 펴발라요. 그럼 피부톤 변하는 거 보세요. 진짜 요즘에 수영장 갔다가 이거 바르고 나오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진짜 피부가 맑고 좀 투명하게 피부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정말 자랑할 만한 일이 있답니다. 이 선크림에 대해. 여러분, 제가 다이빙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선크림 고를 때마다 항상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reef friendly 제품을 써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비건 선크림이거든요. 거기다 무려 reef friendly 제품이랍니다. 바다에 가서 요거를 써도 산호들이 다치지 않는다. 바다 생물들한테 해를 끼치지 않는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어때요? 피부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러고 쌩얼인 척 한다고요.
아니 뭐 선크림만 바르면 쌩얼 맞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조금씩 짜가지고 계속 레이어를 합니다. 그럼 더 예뻐요. 한 번 더 바르겠어. 이게 올리브영에 입점하자마자 억대 매출을 달성했대요. 거기에 저도 일조한 듯. 어떤가요? 피부가 너무 예뻐 보이지 않나요? 컬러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 자연스럽게 도는 요 윤광, 요게 저는 참 마음에 든답니다. 여러분, 요 제품이 삼월 올리브영 세일부터 온라인몰, 오프라인 매장에서 듀오 기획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핑크만 나왔었는데 톤업 선크림 퍼플도 나온다고 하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문의 많이 주셨던 제품들, 궁금했던 것들 좀 말씀을 드려보았는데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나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궁금한 거 있으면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괜찮아요. 물론 저도 극 아이라서 부끄럽긴 한데요, 저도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우리 댓글 달아봅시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 항상 좋은 하루 되세요.